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캐입니다. 어질저질한 실사판 중에서도 사실상 올해 끝판왕 원피스의 메인 예고편이 떴죠. 일본에서도 대대적인 홍보를 시작하면서 우려와 기대가 뒤섞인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요. 얼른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죠. 이전 예고편 분석도 함께 드시면 맛이 더욱 좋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기묘한 케이지를 보고 계십니다.
It's ready!
What is it?
Or Jolly Roger. We are.
The Straw Hat Crew.
Wealth, fame, power. I found everything this world has to offer.
전설의 해적왕 골디 로저가 로그타운에서 공개적으로 처형당하기 전 유언을 남기는 장면이죠. CG 입힌 세트는 그럴듯하고 위대한 항로를 섭렵한 로저의 dark한 카리스마가 살짝 부족하긴 하지만 느낌은 나름 잘 내고 있죠.
Free yourselves! Take to the seas! My treasure is yours to find.
주요 캐릭터들 쭉 훑어주고 동요하는 해군과 보물을 찾아 황급히 떠나는 군중을 비추는 가운데
What do you say? Are you with me?
Mutiny. Why would anyone want to be a pirate?
This is the best thing there is.
분명 우리가 아는 루피의 느낌은 아니지만 어째 슬슬 적응되고 있는, 왜 해적이 되고 싶은지 읊어대는 실사판 루피.
Wind in your back, salty sea air, a loyal crew by your side.
지난 예고편에도 나온 알비다 해적단이 다른 선박을 습격하는 장면이죠. 매끌매끌 열매를 먹기 전인 알비다의 모습, 먹은 후는 이렇습니다. Before, after.
It's ready!
What is it?
Or Jolly Roger. We are.
The Straw Hat Crew.
바람의 검심에서 애니시를 연기하며 칼을 잡아본 마켄유의 조로는 역시 좋고, 나미와 조로의 two shot이 나올 땐 일본과 헐리우드 실사판의 하이브리드를 보는 느낌.
We're heading up to the Grand Line.
A treacherous stretch of ocean with bigger islands, bigger pirates.
And that's where we're gonna find the One Piece.
루피는 해적들의 무덤이자 위대한 항로 그랜드라인으로 가겠다고 선언하죠. 근데 고잉메리호에 탄 4인방을 보면 우솝이 보이지 않습니다. 원작에선 우솝이 합류하고 나서 쌍들을 만나게 되는데 timeline에 변화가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나미가 그린 원피스의 지도를 보면 이 세계의 지구는 매우 심플한 구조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레드라인이라는 거대한 대륙이 지구 한가운데를 종으로 가르듯 놓여있고, 이 레드라인을 경계로 두 개의 큰 바다가 있는 형태죠. 그런데 나미가 중앙에 선을 긋듯 그랜드라인이 지구를 횡으로 가르고 있어서 엄밀히는 4개 해역이 존재하고 East Blue, West Blue, South Blue, North Blue로 불립니다.
그랜드라인의 입구는 각 해역에서 산 정상으로 역류하는 운하가 만나는 지점인 리버스 마운틴이고요. 바다가 험하다는 건 그랜드라인의 예측 불허한 해류 때문입니다. 약 1분간 하늘로 수직 상승하는 해류인 녹업 스트림이 있을 정도니까요. 섬에 대한 이야기는 그랜드라인의 파편처럼 뿌려져 자기장을 일으키는 섬들에 대한 것으로, 그랜드라인엔 섬에서 섬으로 연결되는 총 7가지 항로가 존재하고 그 중에 하나를 따라 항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섬을 이야기할 때 침몰하는 선박은 쿠킹 조지호 같습니다. 일행이 쌍디를 처음으로 만나게 될 해상 레스토랑 바라티네 요리장 제프는 무쌍 발차기를 휘두른 다리에 적들의 피가 흥건히 묻어 붉은 다리 제프라는 별명이 붙었던 해적이었는데요. 그가 이끌던 쿠크 해적단의 배가 바로 이 쿠킹 조지호. 근데 자세히 보시면 배가 두 대. 쿠킹 조지호가 뱃머리에 와인병을 단 여객선 오비트호를 습격하고 이 배의 견습 요리사였던 쌍디와 제프가 처음으로 조우한 뒤 폭풍 후에 침몰하는 플래시백이 아닐까. 이어지는 건 조로 루피 나미가 버기 해적단과 조우하는 서커스장입니다. 역시 발라티에 편에 등장하는 세계 최강 검사 매눈 미호크의 최상명검 흑도 요루, 소품을 좀 진심으로 만든 느낌이고요. 미호크의 외모에 대한 평도 아주 좋은 편입니다. 우솝 에피소드에서 등장할 우솝의 절친 카야의 집사 메리, 원작이랑 꽤 닮았습니다. 그 뒤에서 펼쳐지는 건 한때 해적이었던 빌런 캡틴 크로의 창비 고양이 발톱, 클레아들이라는 가명을 써서 카야 일가에게 접근한 뒤 재산을 독차지할 계획을 세우죠. 루피가 말하는 원피스는 골자 그대로 한 조각, 골디로저가 말한 부명성 힘을 하나로 모은 숨겨진 보물입니다. 이날 이후로 세상 모든 해적들의 목표가 되어 대해적 시대가 열렸지만 정작 설과 추측만 난무할 뿐 그 정체는 팬들에게 명쾌하게 알려진 적이 없죠.
You've been making enemies everywhere we go.
버기는 진짜 살벌했던 지난 예고편보다는 살짝 덜 무섭게 보이는 한편 동강동강 열매 능력자답게 동강동강 포, 영어로 chop chop cannon을 구사합니다. 잠깐 몽키디가프의 군함이 또 등장하고 포격을 당하는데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원작과는 달리 좀 이른 타이밍이라 각색 포인트로 예상해보고요.
Luffy, they are hunting you.
아마도 이번 시즌 후반부가 될 코코야시 마을편에서 아론 일당과 싸우는 장면으로 쌍디가 가오리 어인 쿠로오비와 대결을 벌이고
I saved your ass. No, I saved your ass.
조로와 쌍디가 서로 꼬업을 주거나 협공하는 모습도 볼 수 있네요. 조로가 검을 휘두를 땐 베인 부분에서 피가 나오고 바닥에 뿌려지는 연출도 있습니다.
You'll have to excuse them. They're idiots.
This crew, our crew, can handle anything.
5명이 전부 모인 원샷, 해상 레스토랑 바라티에 간 밀짚모자 일당과 코코야시 마을에서 양어머니 벨메일의 묘소에 온 나미, 그리고 마침내
I'll do you the kindness of killing you all together.
이번 시즌의 메인 빌런 톱상어인 아론이 등장. 코가 징그럽죠.
You're my captain from now until the end.
해군과 한바탕하는 3인방, 아론이 송고톱을 들고 나왔고 엉망이 된 마을을 바라보는 나미.
I'm gonna kick your ass because no one messes with my friend.
이번 예고편에서 다른 건 다 참아도 이 입틀막은 버티기 힘들었네요. 8년 동안 아론 밑에서 해도 노가다를 한 나미를 동료로 선언하는 루피의 뜨거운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行くぞ。
이어지는 액션씬들과 샹크스, 우솝, 조로, 미호크, 그리고 두 사람의 대결, 해왕류, 발차기, 고무고무 총난타.
What's so special about you?
이마 주인공이잖아.
I'm Monkey D. Luffy.
아론을 작살낼 고무고무 도끼가 솟구치고.
And I'm gonna be king of the pirates. I didn't know there were so many pirates. It's terrible. I know, right? Where's my face?
네, 지금까지 원피스의 메인 예고편을 살펴봤습니다. 두 편의 예고편을 종합해보니 이 정도면 선방했다, 최선을 다했다, 원피스 실사화의 도전에 박수를 보낸다는 의견에도 이건 초거대 재난이다, 다 망했다, 코스프레 파티다 라는 의견에도 다 공감이 갑니다. 어떻게든 원작 고증에 충실하려는 의지가 상당하게 느껴져서 어쩌면 괜찮을지도 라는 일말의 희망도 갖게 되고요. 다 떠나서요. 오다 선생님이 친필로 쓴 편지를 공개했죠. 이 작품엔 일체의 타협이 없습니다 라고요. 7년 전부터 원피스를 실사화하려고 한 발상 자체가 재밌고 이 세계를 어떻게 현실적으로 만들 수 있을지 고민한 모든 과정이 축제였다죠. 촬영이 끝났는데 재미가 없어 보여서 재촬영해준 씬도 많았고 오다 선생님이 볼 때도 제작진은 프로이자 원피스 오타쿠라고 말하고 있네요. 차라리 잘 돼서 쭉 보면 좋겠습니다. 예고편을 하도 보니까 정이 다 들었네요. 오다 선생님 말대로 원피스 팬들의 축제가 되면 더 좋겠고요. 원피스 실사판은 8월 31일에 전 8화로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됩니다. 그때 작품 보시고 의견 함께 나눠보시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
What's so special about you?
I'm Monkey D. Luffy, and I'm gonna be king of the pirates.